네, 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지오 마법 스크롤 상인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웹툰 아이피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 현재 국내 출시가 어, 예정되어 있는 게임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한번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메인 화면이고요. 일단 무료 소환으로 일단 십 회를 한번 뽑고 가도록 할게요. 자, 스크롤 한번 펼쳐보자. 자, 필그림. 나오는 모션은 좀 허접하다. 아, 한 번이야? 어, 한 번 뽑는 거야? 자, 그럼 전투 한번 가볼게요. 일단 밑에 보면은 자동으로 좀 방치형으로 지금 싸우고 있는 모습이고, 자, 여기 보면은, 어, 캐릭터를 지정해서 총 다섯 명까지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원하는 스크롤을 하나 정해가지고 등록을 하게 되면은 전투에 지금 싸울 때 밑에 마나 코스트가 차면은 그때 요 스크롤을 사용해가지고 전투를 좀 도와주는 그런 방식으로 좀 싸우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투 모션이나 그래픽이랑 타격감은 어, 생각보다 별로네요. 일단은 어, 좀 별로고, 어, 요런 느낌은 괜찮은데 그동안에 약간 네이버 웹툰이 약간 섞이면은 거의 다 망했거든. 자, 그래서 그런지 요것도 살짝 좀, 어, 그런 느낌이 <laughs> 살짝 있긴 있는데 일단은 좀 더 플레이를 좀 해보도록 하죠. 스킬 연출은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영웅은 레벨업을 통해서 조금 더, 어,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총 여섯 가지의 장비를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자동 장착 눌러서 간단하게 좀 장착을 해주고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튜토리얼을 다 마치고 나면은, 어, 방금 같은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밑에 좀 자동으로 방치형답게 싸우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죠. 그래서 기존에 해오셨던 AFK 아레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어, 일단 재화를 좀 많이 줬습니다. 어, 튜토리얼 끝나고 나니까 다이아가 지금 만 개에다가 지금 골드도 굉장히 많고 물약도 그렇고, 어, 좀 상당히 좀 많이 퍼지는 듯한 느낌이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소환을 안 해볼 수가 없겠지. 자, 일단 소환을 일단 만 개가 있으니까 십 회짜리 플러스 원 해가지고 요거를 한 세 번 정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지금 백 번을 뽑게 되면은 S급을 확정으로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일단은 일반 소환, 그리고, 그리고 이벤트 소환, 그리고 초월 소환. 자, 초월 소환에서는 소환을 백 회마다 확정적으로 초월 영웅 획득할 수가 있고요. 이벤트 소환에서는 사십 회 이내에 S급 영웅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뽑으러 가볼게요.
가자. 스크롤 펼치고 나오는 이 모션은 좀 너무 좀 허접하긴 하다. 너무 그냥 바로 나온다. 자, B급 나왔고 엘프 궁수. 그래픽 같은 경우는 약간 일러스트랑 그런 거는 뭐 그냥 그럭저럭 봐줄만 한 정도? 되게 막 썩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스벨라, 스벨라. 자, 델프. 보라 색깔이 나오고 있, 있는데 생각보다 S급이 나와야 되는데. 흑마법사, 간조, 간조, 필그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떴다. 어, 이렇게 약간 대사 나오면서, 자, 루드밀라 기사단장. 오, 좀 간지나게 생겼는데? 자, 일단은 최명 <laughs> 뭐냐 얘? 이런 애도 있어? 최명거리야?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안 나오냐? 흑마법사. 와, 요번에 안 나왔네. S급 안 나왔어요, 지금. 자, 마지막 한번 십 회 갑니다. 와, 실화야? 한 번도 안 돼? 음. 자, 그래가지고 총 삼십 회 플러스 세 번, 뭐 서른세 번 뽑았는데, 자, 열일곱 번 안에 지금, 음, S급이 나오는데 거의 막판에 나오지 않을까? 자, 루카스 랩에서 연구를 할 수가 있고, 공통 연구 가보면은, 자, 모든 영웅의 공격력 영 점 일 퍼센트가 증가, 레벨 일 단계. 자, 영 점 일은 좀 심하다, 이 새끼야. 모험에 가보시면은 아직 풀리진 않았지만 던전 탐험, 어, 그 다음에 결투의 서클, 마왕의 탑, 보스 레이드, 어, 기존에 조금 저희가 많이 해오던 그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스토리 좀 더 가보고 플레이 잠깐 더 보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아까 얻은 친구는 자, 정작해주고, 그 다음에 얘랑, 어, 얘가 볼까, 얘 휠체어. <laughs> 휠체어 회장님 한번 가자. 자, 보자. 어떻게. 아, 뛰어가는 거 좀, 칼에 피 원래 묻어 있었냐? 어. 자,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초반에 게임은 쉬운데 약간 모션이나 약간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아쉽고, 기존의 웹툰을 좀 끼고 나오는 것들이 거의 다 조금, 어, 흥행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요것도 살짝 조금 급하게 좀 막 나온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일단은. 왜 그랬지?
자, 그래서 기존의 AFK 아레나를 조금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감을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거보다는 약간 모션이라든지 어, 여러가지 좀 일러스트는 뭐 그렇다 치고 여러가지 좀 게임성 면에서 그리고 최적화 면에서 조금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어, 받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인 모션도 굉장히 좀 딱딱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몰입감도 좀 떨어지고 중간중간에 어떤 성우도 없고 어, 어떤 타격감에 그냥 스킬 보이스 그런 음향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많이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오 마법 스크롤 상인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어, 혹시라도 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번 다운받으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언제든지 환영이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게임 채널 엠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닌데 이거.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